안녕하세요. 브이로그로 돌아온 KOREN 아나운서 김채현입니다. 저는 지금 판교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오늘 코렌에서 진행하는 기술교육에 대해 취재하고 인터뷰도 해야 돼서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판교가 정말 멀긴 한데요. 그래도 촬영하러 가는 길은 항상 설렌답니다. 저기 보이는 저 건물이 방금 제가 주차하러 내려간 건물인데요. 바로 엘에이치 기업허브입니다. 저 건물에 KOREN 사업을 하는 에이아이 네트워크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건물이 좀 으리으리하죠. KOREN 기자단 면접도 이곳에서 봤답니다.
저기 저희 팀원들이 보여요. 여기 저희 대학생 KOREN 기자단 이 기 삼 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무슨 카메라예요?
제 브이로그입니다. <laughs> 자, 여기 저희 팀 팀장님이십니다.
오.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조의 팀장이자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안수호입니다.
와,
와. 어.
우리 팀 귀여운 막내 <laughs> 소개해 주시죠.
귀여운 건 어.
<laughs> 뭐라 그러셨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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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삼 팀의 귀여운 피디를 담당하고 있는 이가은입니다.
우, 다 모였고 촬영을 하러 가볼까요, 그러면?
네, 가시죠.
올라가 봅시다. 일어나시죠. 갑시다. 우.
코아.
짠! 갑자기 자장면이 등장해 놀라셨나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팀원들 만나자마자 밥부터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해물간짜장과 해물짬뽕. 해물이 진짜 많이 들어있었어요. 아, 제 옆에는 피디 가은이고요. 얼굴은 안 보이지만 제 앞에 기획자 소오빠도 있습니다. 다들 진짜 맛있게 잘 먹네요. 네, 이렇게 에이아이 네트워크랩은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시 회의를 하기 위해 에이아이 네트워크랩 앞에 있는 휴게실에 들렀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종이는 영상 촬영을 위해 제가 미리 준비해온 대본입니다. KOREN 기자단은 보시다시피 기획자, 피디, 아나운서가 한 팀을 이뤄서 영상을 제작하는데요. 아나운서는 매 영상마다 대본을 작성해야 해요. 오늘은 KOREN 기술교육에 대한 대본을 작성해왔고 대본을 바탕으로 영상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회의 다 마치고 저희는 지금 KOREN 기자단 담당자이신 선임분께 인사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브이로그가 처음이라 민망해서 저 손인사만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초보 유튜버 느낌이 물씬 나죠? 이번 영상은 에이아이 네트워크랩에서 실시하는 사월 KOREN 기술교육 담당자분과 함께 했는데요. 올해 사월 KOREN 교육은 오픈소스의 네트워크 확장 기술이라는 주제로 실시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곧 이어질 인터뷰를 참고해주세요. 네트워크에 관심 있는 일반인이라면 누구나 수강하실 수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코하.
여기 교육장이 오늘 인터뷰를 진행할 공간이에요. 짜라라란딴. 문을 열면 이렇게 생긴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컴퓨터들은 모두 일반 컴퓨터가 아니라 KOREN 서버가 연결되어 있는 컴퓨터들이랍니다. 저희도 이렇게 괜히 한번 앉아서 컴퓨터를 사용해봤어요. 그럼 KOREN 교육에 대한 간단한 인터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어, 방금 그 소개받은 안종석이고요. 어, 저는 제이에스랩이라는 그 회사에서 그 이제 그 이쪽 네트워크 관련한 여러 가지 기술이나 이런 부분을 갖다 컨설팅하고 어, 또는 이제 교육하고 뭐 이런 일을 계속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저는 이제 개발 쪽에 계신 분들이랑 많이 이제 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교육 그 준비를 하면서도 그 제가 이제 그래도 잘 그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국내 스타트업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그 필요한 여러 가지 네트워크 요소 기술 어, 이런 것들을 어, 제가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서 이번 교육을 좀 하게 됐습니다.
네. 어, 이번에 담당하신 KOREN 기술 교육에 대한 간단한 설명 부탁드려요.
네. 예. 아, 원래 그 네트워크 기술이 그 표준이나 문서화는 참 잘 돼 있어 갖고 네트워크를 잘 모르더라도 여러 가지 서비스가 이제 가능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클라우드나 파이브지나 이쪽에서도 이제 네트워크 기술이 많이 필요한데, 기존에 그 요소 기술을 갖고 있던 뭐 이런 회사나 이제 개인들이 네트워크를 이제 융합을 해야 되는 이제 환경들이 계속 그 많이 이제 증가가 하다 보니까 이제 네트워크를 좀 알아야 되는데, 아, 그거는 이제 표준이나 문서보다는 오픈소스 기반으로 어, 많이 그 레퍼런스를 사용하면서 어, 쓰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번 교육도 어, 네트워크인데 단순 이제 네트워크라기보단 실제로 네트워크가 필요한 분들이 개발이라든지 제품이나 솔루션 만드시는 분들이 그런 그 네트워크에 필요한 거를 오픈소스 기반으로 어, 좀 경험을 하실 수 있게 어, 좀 준비를 했고요. 어, 그리고 그, 그 오픈소스가 그런 그 파이브지나 이런 데 많이 필요한 거를 어, 가능하면 이제 실습으로 많이 실제로 해볼 수 있는 거를 가능하면 그쪽으로 좀 중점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교육이 무료로 진행된다는 게 너무 놀라운데요. KOREN 교육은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실 계획이신가요?
아, KOREN 교육은 이제 그 여기 시설이 이제 딴 데보다 이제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아, 특히 이제 제조사에서는 이제 그, 이제 그 시장에 나가기 위해서 이제 그 자기의 그 특징 기술, 각자 자기의 특징 있는 기술만 얘기를 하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융합 기술을 갖고 뭘 만드시거나 생각하셔야 되는 분은 어, 내가 종합해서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여기는 그런 시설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얘기를 하는 환경도 되고, 또 여기 와서 실제 해볼 수 있는 랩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아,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이 강점이라서 이 교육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제가 전달했을 때 와서 해보시거나 뭐 할 수 있는 자료나 이런 것도 보실 수 있고 해서 그런 것들이 강점이고, 저도 이제 그런 걸 많이 그 응용해서 교육에 이렇게 통해서 말씀드리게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교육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코코하. 안녕하세요. 김채현 아나운서 브이로그의 이가은입니다. 어, 김채현 씨, 아까 인터뷰 어떠셨나요?
아, 어, 너무 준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인터뷰 잘 나온 것 같고 제가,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 말을 너무 못한 것 같아요.
에이.
그만 오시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KOREN 아나운서로서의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 오늘 하루가 정말 길었는데요. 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집에 나와가지고 지금 벌써 오후 네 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얼른 퇴근 시간이 가기 전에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은 안녕.